얘들 안녕.
어! 아, 반가워.
음, 난 국책고에서 나온 윤성진이야.
안녕, 나는 국책고에서 전학 온 윤지연이야.
안녕, 나는 국책고에서 전학 온 이길재라고 해.
아!
안녕, 나는 국토연구원에 다니고 주택토지연구본부에서 연구하고 있는 윤성진이라고 해. 여기까지 오기 위해서 내가 이것까지 해봤다 했는데 주로 쓰는 게 있어.
정책.
뭐가 있을까?
지연!
네.
논문을 군대에서 썼다?
오!
어? 어?
정답! 그리고 되게 늦게 갔어. 박사를 다 수료하고 이렇게 군대 가니까 어, 이제 내가 나가면 박사 논문도 써야 되고 실적도 만들어서 빨리 취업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어.
막 되게 조급한 거여서 그래서 이렇게 몰래 몰래 이렇게 손전등 켜놓고 이렇게 막 이렇게 싸지방 가서 막
진짜 와.
어?
찾고.
와. 네. 성진이는 어렸을 때부터 연구원이 꿈이었던 건가?
신학과 뭐 하는 데인 줄 알아? 신학과?
어?
신학과? 종교 아닌가?
진짜?
선배나 후배나 친구들이나 이렇게 목사님들 친구들도 많이 있고 목사님 되고 막 이러는 건데, 나도 그 학교 다니면서는 어 한번 목사님 해볼까?
어.
이게 사람 섬기는 일도 되게 좋잖아.
어.
그래서 그렇게 하다가 이제 정책이란 거를 좀 알게 되면서 좀 접하게 되면서 아, 정책이란 게 되게 사람들한테 미치는 영향도 크고 삶이 나아지거나 개선되거나 이런 것들도 많은 것 같아서 그런 거를 만드는 사람이 돼야겠다. 어떤 정책을 할까 생각하다가 살아가는 공간이 필요하고 제일 중요하고 어,
아, 제일 중요하지, 지금. 아유, 내가 그것 때문에 지금. 아, 우리 소리 나오잖아.
있잖아. 나도 사실 원래 여행가가 되고 싶었어.
어.
그래가지고 여러 나라에 돌아다니면서 막 멋진 도시들을 많이 봤거든. 그런데 우리가 아는 멋진 관광지나 도시들 보니까 그 뒤에는 가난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이 사는 슬럼가들이 있는 거야.
어.
그런 것들이 자꾸 눈에 밟히더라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멋있는 도시뿐만이 아니라 이런 어두운 곳 뒤쪽에서 사는 사람들을 위해서는 내가 뭘 해야 될까? 어떤 공부를 해야 될까? 그런 생각이 든 거야.
음.
그래가지고 나도 성진이처럼 아, 역시 주거, 그리고 주거 생활, 복지 이런 쪽에 대해 공부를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여기까지 오게 됐어.
아. 진짜 나도 요즘 결혼 준비를 하고 있어가지고.
어,
아, 근데 나도 이제 주택 임대차 보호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 관심이 많아.
가장 걱정되는 게 이게 보증금 떼일까봐 걱정이 많잖아. 막 보증금 온전하게 다 보호하고 이런 건 없지만 우리가 미리 살펴보아야 될 것들이 조금 있어. 그래서 우리가 보통 집 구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우선 변제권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걸 갖기 위해서는 우리가 전입신고가 되어야 되고 거주하고 있어야 되고 또 확정일자를 받아야 돼서 동사무소 가서 확정일자를 받고 해야 되는데, 어, 요새는 임대차 신고제라고 해가지고 인터넷이나 아니면 동사무소 임대차 신고를 하면 전입신고랑 임대차 확정일자가 다 돼서 이런 우선 변제권을 받을 수 있어.
어, 너무 좋다. 고마워. 아, 진짜 궁금해.
어, 그래, 반가워. 난 지금 국토연구원 주택토지연구본부에서 일을 하고 있어. 내가 이 일을 하면서 가장 뿌듯했던 순간이 언제일까?
정답!
정답! 어, 어이구민사!
월급 인상! 어, 고현이.
하고 있는 연구가 정책에 반영이 됐어.
어. 어, 그래, 맞았어.
아,
정답이야.
오! 역시!
국토연구하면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국토계획이나 도시계획, 그리고 뭐 철도와 뭐 도로와 같은 그런 인프라 이런 것들 보통 많이 생각하잖아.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제 주택토지연구본부에서 주거복지를 연구를 하고 있는데 보통 사람들은 국토연구원에서 복지를 연구한다 그러면 참 생소하게 생각을 하더라고.
응.
주거복지를 연구하는 목적이 뭘까? 쾌적하고 안전한 주거 환경에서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것들을 우리가 연구를 하고 있는 거야. 사람들이 살다 보면 가장 큰 걱정이 집 걱정이잖아.
맞아.
그치? 집 사는데 가장 뭐 월세도 비싸고 가장 걱정도 많잖아. 근데 우리가 하는 연구는 이런 것들을 조금 사람들이 집 걱정을 조금 덜어주기 위해서 우리가 예를 들어 정책적으로 어떻게 해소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연구를 하는 거야.
아, 맞아.
그래서 우리가 연구를 통해서 어려운 사람들이 조금 더 이제 집 걱정을 이제 덜 수 있다고 하면 상당히 그게 상당히 뿌듯한 거야.
아, 그 연구를 통해서 혜택을 받은 사람들이 실제로 고맙다고 한 일이 이런 일들이 있었어?
음. 사업에서 이제 그 혜택을 받았던 분들을 인터뷰하는 기회가 있었거든. 그분이 그 의식주에 비유해서 이런 말이 있었어. 어, 있는 걸로 이제 근근히 버틸 수 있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식, 먹는 것은 큰 이제 부담 없이 그래도 해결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 근데 주, 이제 사는 것은 가장 큰 돈이 드는 거잖아. 이거를 이런 주거 취약계층 주거 상향 지원 사업을 통해서 해결해 줘서 너무나 이제 고맙다고 하는 거야. 그런 말을 들으면서 아, 내가 어, 이런 주거복지 연구를 하면서 상당히 좀 뿌듯하다는 걸 느꼈어.
어, 아, 좋아.
지연아, 성진아, 너희는 이런 경험 없어?
내가 작업했던 보고서가 처음으로 발간됐던 날이었어.
어, 어,
종이책으로 발간이 된 거야. 이제 다른 박사님들 성함이 써있고 그리고 맨 마지막에 내 이름이 들어가 있는 걸 보면서 무언가를 만들어냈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정말 행복했어.
어, 좋아.
어, 난 작년에 비아파트 세입자 관리비 부과 실태와 개선 방안이라는 연구를 진행했어.
응,
이게 뭐냐면 뭐 원룸이나 뭐 빌라 이런 데서는 집주인이 관리비 내역 없이 이렇게 부과하거나 아니면 임대료를 관리비에 전가하거나 이래가지고 고통받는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 정부 대책에도 좀 반영이 되고 또 내가 낸 아이디어들이 좀 반영된 입법안도 올라오고 이래가지고 되게 뿌듯해하고 있어.
응, 맞아, 맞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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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되게.
진짜야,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물어봐도 돼?
음.
혹시 우리 같은 청년층이 이용할 수 있는 주거복지 제도가 있을까?
주거복지 제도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 첫 번째는 이제 공공임대주택을 지원해 주는 게 있고, 두 번째로는 임대료와 같은 그런 주거비를 지원해 주는 게 있어. 그리고 세 번째로는 보증금이나 월세를 대출해 주는 것이 있거든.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청년들이 이용할 수 있는 것은 공공임대주택 중에는 이제 행복주택이 있고, 그 다음에 청년 전용 매입임대주택과 전세임대주택, 그리고 이제 대학생들 대상으로 하는 공공기숙사라는 제도도 있어. 그리고 주거비 보조제도는 그 월 임대료를 이제 그 지원을 해주는 건데, 그 청년 그 이 년 동안 이제 한시적으로 청년 월세 한시 지원 사업이라는 걸 하고 있고, 주거급여 수급가구, 주거급여 청년 분리지급이라는 제도가 있어. 그리고 이제 대출 지원으로는 청년 전용으로 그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이 있고, 거중보 월세 대출도 있어.
근데 이런 것들은 각각 다 이제 소득이랑 자산 기준을 충족을 해야 되거든. 이 정보를 찾아볼 수 있는 곳은 마이홈 포털이라는 그 홈페이지가 있어. 거기에 보면 이런 사업들이 상세하게 설명돼 있고, 이제 서울이나 이제 그런 뭐 경기도 이런 데 지자체에서 이제 별도로 또 지원하는 사업이 있거든. 이런 것들은 그 서울시의 어떤 주거안심저감센터라든지 지자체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봐.
안녕, 반가워. 나는 국토연구원 주택토지연구본부에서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는 임지현이라고 해.
아, 지현!
내가 연구를 하다가 잘 안 될 때는 내가 보통 뭘 하는 것 같아? 네.
정답!
어?
선임 연구원분들이 쓰신 연구 보고서를 보고.
정답이야.
정답이야? 아!
아까 우리 박사님이 설명해 주셨던 주거복지에서도 공공임대주택, 주거급여 이런 다양한 제도들에 관해서 연구를 하고 있거든. 나도 다시 한번 공부하고 그리고 나도 언젠가는 이렇게 정책을 만들어내고 연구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다시 이제 또 열심히 일을 하게 되는 거지.
지현아, 너는 연구원에서 혹시 별명이나 뭐 이런 거 있니?
원래 우리 연구원에서는 서로 다들 이름 그리고 존칭을 이렇게 같이 부르는 시스템이지만 이렇게 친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친한 박사님들이 막내야 이렇게 불러주실 때도 있거든.
아. 어,
성진이랑 길제는 별명 없어?
어, 근데 사람들이 나를 도사님이라고 불러.
도사님.
너무 잘 어울려.
내가 사람들 가끔 상담도 해주거든.
아,
아.
어, 그런데 주위에서 용하다고 소문이 나서.
인사하실 것 같아.
와.
성진이는 별명이?
나는 윤엠씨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있어.
아.
내가 여기 연구원에서 행사했으면 내가 사회 보고 이러고.
오.
근데 지연아, 요즘에 과제 진행하면서 힘들진 않아?
아, 힘든 일도 있지만 물론 그래도 정말 뿌듯하고 보람 있는 일들도 많거든. 이번에 주거 취약계층 주거상향 지원 사업을 연구하면서 물론 그 정책을 수혜를 받는 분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연구를 하고 모셔서 인터뷰도 하긴 했지만 그 사업을 진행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인터뷰를 해야 됐었어. 에프지아이라고 부르는 집단 인터뷰를 한 적이 있었거든. 그때 우리가 서울에서 인터뷰를 했는데 지방, 그러니까 광주라든지 아니면 막 전주 이런 곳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서울까지 올라와서 인터뷰에 참여해 주신 거야. 그렇게 우리한테 많은 의견을 들려주시면서 이 사업이 더 잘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뿌듯하더라고. 이렇게 우리 같이 연구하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도움이 있기 때문에 이런 사업들이 진행될 수 있고 앞으로도 더 발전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정말 뿌듯하고 기분이 좋았어.
아, 우리 학교에 온 걸 환영해. 하나, 둘,
셋.
삼.
안전성.
하나, 둘, 셋.
리.
크리스.
하나, 둘, 셋.
화. 도화지. 고려화.
오. 하나, 둘, 셋.
불.
형!
하나, 둘, 셋.
불.
형!
불.
형!
불평화.
아, 형!
하나, 둘, 셋. 불평등.
하나, 둘, 셋. 야!
뭔 소리야?
하나, 둘, 셋. 야!
다양한?
잘했어, 잘했어.
하나,
하나, 둘, 셋, 칠.
선.
와.
괜찮아, 괜찮아. 나는
하나, 둘, 셋.
청년증?
어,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셋.
전.
안전성.
하나, 둘, 셋. 금.
보증금! 하나, 둘, 셋, 세.
세입자.
오케이. 오케이.
일 분 십 초.
오케이.
이긴데?
이 위에 있는 게 참.
요.
저게 뭔지.
시작.
아, 단어, 아, 이렇게 해서, 어.
전. 아, 집에.
이거 그릴 줄 아는데.
다음, 다음.
주거정책.
오케이!
다음.
전혀 도움이 안 되신다.
뭐야?
오케이. 이거 네 글자야.
어, 타임, 타임, 타임.
주거 상향.
왕관을 쓰고 있을까?
임대주택.
아, 이거 쉽지 않다.
임대주택이 왜 그렇게 많이 고정관념이 너무 심했다.
시작.
다음. 코, 다음.
아,
자, 주택에서 더 좋은 주택으로 토건을 통해서 이동하는 거니까 주거 사다리.
시작. 그만.
어? 이거 위기인데?
이 위에 있는 게 참. 저게 뭔지.
네, 십 초씩 적어드리겠습니다.
아, 저기 제주도구나. 다시 그린 게.
아, 주택 토지?
아.
아.
십 년 뒤의 나에게. 지금은 주거 문제에 대한 관심이 뜨겁고 너 역시 주거 정책에 대해 알아보고 있었지. 그런데 마침 국책고 친구들을 만나 나 같은 청년층이 받을 수 있는 혜택과 제도를 배울 수 있었어. 덕분에 지나칠 수 있었던 그런 것들을 알게 됐지. 그리고 이런 정책을 뒤에서 묵묵히 연구하고 있는 친구들의 에너지를 받아서 너도 내 역할을 성실히 하고 있겠지? 앞으로도 힘내자.
안녕. 나는 지금 삼성동 힐스테이트에 살고, 살고 있다. <laughs> 십 년 전 길제 그리고 성진이, 지현이와 나눴던 대화가 큰 힘이 되었지. 모두에게 고맙단 말을 전하고 싶고, 나 역시 예전의 너희들처럼 심리학 박사가 되어 많은 사람들을 돕고 살고 있다. 어, 다들 잘 지내는지 궁금하다. 우연히 서아 주연이도 어디에서든 늘 편안히 잘 지내길 바란다. 삼성동 힐스테이트에 사는 <laughs> 김지훈.
십 년 후에 서아에게. 국책고에서 전학 왔던 친구들 세 명 기억하지? 그 친구들이 해줬던 조언과 들려주었던 멋지고 값진 경험들 덕분에 십 년 전에 너는 연구원에 대한 꿈을 꾸길 시작했어. 십 년 후에 너는 사람들의 삶을 윤택하게 해줄 의미 있고 멋진 주거 정책들에 기여하고 있길 바라. 항상 응원할게. 이천이십삼 년의 서아가.
십 년 뒤 나에게. 안녕 성진아. 십 년 뒤에는 어떠한 모습일지 궁금해. 그때에는 지금보다 주거권 보장도 확대되고 어, 주택의 질도 더 좋아져서 어, 지금보다는 많은 사람들이 저렴하고 또 편하고 안전한 주거를 누리고 있겠지. 어, 그 과정에서 나는 어떠한 역할을 했을까? 어, 또 그때의 주거 문제는 또 어떤 게 있을까 궁금해. 어, 정책의 부작용은 없었을까? 어, 미리 알 수 있다면 좋을 텐데 그래도 더 좋은 십 년 후를 위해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 연구할게.
어, 주연아 안녕? 십 년 전에 전학생 친구들 만나서 토지 정책에 처음 관심을 가지게 됐는데 벌써 너가 토지 정책 연구원이 됐다니 정말 대견하다. 어, 힘든 일도 많았던 지난한 과정이었지만 대한민국 취약계층의 주거 실태를 개선하겠다는 너의 꿈 꼭 이뤄서 사회에 보탬이 되는 사람으로 성장하길 바라. 아, 내 집 마련도 잊지 말고 저축도 열심히 하렴. 십 년 후에 확인하러 올게. 안녕.
십 년 뒤에 나에게, 십 년 뒤에 네가 어떤 모습일지 정말 궁금해. 지난 십 년을 돌아보면 네가 꿈꾸고 희망했던 일들을 어느 정도 이룰 수 있어서 뿌듯했는데 미래의 너도 지금 내가 바라고 있던 일들을 이룰 수 있었으면 좋겠어. 지금의 나는 내가 하고 있는 연구가 잘못된 것은 아닌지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항상 불안하지만 십 년 뒤에 너는 지금의 이러한 고민들과 경험이 쌓여서 합리적인 대안을 내는 현명한 연구자가 되었으면 좋겠어. 처음에 연구원에서 들어오면서 가졌던 그런 열정을 그대로 유지되었으면 좋겠어.
십 년 뒤의 나에게. 이제는 임지연 연구원이 아니라 임지연 박사님이 되었겠지? 박사학위까지 마치고선 국토연구원으로 돌아와서 이제는 주거복지 및 정책 전문가가 된 너의 모습이 정말 기대돼. 십 년 전에 내가 참여했던 연구에 대해 친구들에게 소개하면서 박사님들처럼 나만의 연구를 해보고 싶다는 꿈을 이룰 수 있게 되었길 바래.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더 나은 주거 환경에서 거주하기 위해서는 무슨 연구가 필요할지 앞으로도 많이 고민하고 공부하는 사람이 되어 있길 바라며 미래에서 만나자.
마지막 교시까지 함께 해봤는데요. 오늘 선생님의 백일장은 자, 우리 길제에게 걸어! 자, 그래 오늘 이렇게 어, 저희가 이렇게 국토를 연구하고 또 필요한 정책에 대해서 이렇게 힘써주시는 또 전학생들과 이렇게 얘기를 나눠봤는데 앞으로도 우리 친구들이 계속해서 우리 또 나라를 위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힘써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박수! 아는 연구원! 안녕! 아, 아, 좋겠다.
책상 축도 잘 맞추고.
아이,
핸드폰 주의.
나, 나, 나.
아.